초연결 시대, 글로벌 에이치알을 관통하는
가장 정제된 화두들을 심도 깊게 전합니다.
캐럿 HR 캐스터 제니, 반갑습니다.
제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제니님, 요즘 리로케이션이라는 단어 HR 분야에서 정말 자주 들리죠?
맞습니다. 예전에는 단순히 해외 주재원 파견 정도로만 여겨졌던 리로케이션이 이제는 기업의 글로벌 경쟁력을 좌우하는 핵심 전략으로 떠올랐습니다.
맞아요. 인재를 얼마나 빠르고 효율적으로 움직이게 하느냐가 조직의 속도와 성과를 결정짓는 시대니까요. 특히 글로벌 기업들은 리로케이션을 단순한 HR 관리가 아니라 비즈니스 실행력을 높이는 전략적 기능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글로벌 인재 확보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리로케이션은 단순한 인사이동이 아닌 핵심 인재 전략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기업이 우수한 인재를 적재적소에 배치하고 직원이 새로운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필수 과제가 되었죠. 그렇다면 제이님, 요즘 글로벌 기업들의 리로케이션 트렌드는 어떻게 되나요?
최근 글로벌 기업들의 리로케이션 트렌드를 보면 기업들이 이제 이 인력이 언제, 어디서, 어떤 역할로 이동해야 하는가를 능동적으로 설계하고 있어요. 이십오 년 칠월 발행된 딜의 기사에 따르면 글로벌 모빌리티가 단순히 해외에 일만 하러 가는 게 아니라 worker-led, 직원 주도, experience driven, 경험 중심의 개념으로 빠르게 전환되고 있다고 해요. 즉, 이제 리로케이션은 비자 발급이나 숙소 지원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파견지의 문화적 환경, 가족 동반 여부, 현지에서의 성장 기회, 워라밸까지 고려해 어디로 보낼까 보다 직원이 그곳에서 어떤 경험을 하게 될까가 리로케이션의 핵심이 된 것이죠.
네, 맞습니다. 이제 리로케이션은 회사의 지시에 따라 일방적으로 이뤄지는 것이 아니라 직원 스스로 자신의 커리어 목표, 가족 상황, 생활 선호 등을 고려해 어디서 일할지를 선택하는 구조로 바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구글 같은 기업은 직원의 요청에 따라 일정 기간 해외 지사나 프로젝트 팀으로 이동할 수 있는 리로케이션 패키지를 운영하고 있고, 에스에이피는 글로벌 모빌리티에서 직원의 장기적 개발을 지원한다는 운영 정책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즉, 이제 리로케이션의 초점은 어디로 보낼까 보다 그곳에서 어떤 경험을 하게 할까, 그리고 그 경험이 개인과 조직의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로 옮겨가고 있는 것이죠.
기업 측면에서는 단지 비자 나왔어요가 아니라 이 파견자를 적시에 필요한 국가와 도시, 업무 지역으로 보내서 파견지에서의 성과를 내게 할 수 있는가가 핵심이 되려면 파견자에게 적절한 경험의 기회가 되어야 하며 파견지에서 파견자가 주도적으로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훈련과 환경을 갖추도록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니님, 실제로 이런 부분을 실행하고 있는 글로벌 기업의 리로케이션 성공 사례에는 어떤 게 있나요?
네, 최근 글로벌 기업의 성공적인 리로케이션은 운영 시스템 측면과 인재 성과 측면, 이렇게 두 가지 흐름으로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운영 시스템 측면의 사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영 효율이 뛰어난 기업들은 비자, 주거, 세금, 행정 지원 등 리로케이션 프로세스를 자동화 및 표준화하여 이동 속도와 정확성을 높이고 있는 추세인데요. 딜로이트의 경우 직원이 조직 내부의 다양한 역할, 부서, 국가로 스스로 이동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Internal Talent Marketplace를 통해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플랫폼을 통해 직원은 해외 프로젝트, 국제 순환, 단기 과제 등 다양한 글로벌 경험을 탐색할 수 있으며 조직은 직원의 역량, 경험, 커리어 희망에 맞춰 해외 배치와 글로벌 과제를 적시에 매칭합니다. 또한 멘토링, 자원봉사, 역할 전환 등 보다 유연한 기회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딜로이트는 이 플랫폼을 활용해 해외 파견 직원이 신속하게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현지 환경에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동시에 핵심 인재의 적시 배치와 역량 강화를 통해 글로벌 운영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지역에서 새로운 전략 프로젝트가 필요할 때 아이티엠을 통해 해당 역량을 가진 직원과 프로젝트를 연결하고 필요한 멘토링, 현지 지원 등을 함께 제공함으로써 프로젝트 성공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 덕분에 딜로이트는 글로벌 인재를 적시에 적절한 환경으로 배치하는 역량을 강화해 왔으며 이는 운영 시스템 성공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리로케이션 성공 사례에는 존슨앤존슨의 사례를 들 수 있습니다. 존슨앤존슨은 전 세계 육십 개국 이상으로 직원을 파견하는 글로벌 모빌리티 체계를 운영하며 단순 이동을 넘어서 투자 관점에서 리로케이션 전략을 설계해 왔습니다. 우선 존슨앤존슨은 직원의 이동을 지원할 때 일률적 패키지를 제공하는 방식이 아닌 개인의 생애 주기와 가족 구성에 맞춘 맞춤형 리로케이션 정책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배우자의 경력 지원, 반려동물 이동, 노부모 케어, 자녀 교육 등 개인별 생활 환경 정보를 기준으로 패키지 구성 요소를 조정하여 파견자의 삶과 업무가 동시에 안정될 수 있도록 설계합니다. 또한 리로케이션 경험의 질을 높이기 위해 사전, 이동 중, 정착 이후 단계로 나누어 브이오씨 기반의 피드백 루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직원이 겪는 정착 지원, 이민 세무행정, 주거, 학교 선택, 적응 스트레스 등의 문제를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모빌리티 정책 및 운영 프로세스를 정기적으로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리로케이션 운영 시스템 체계 덕분에 존슨앤존슨은 글로벌 인재 이동의 효율성과 직원 만족도를 모두 확보한 성공적인 리로케이션 운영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딜로이트와 존슨앤존슨 사례 모두 relocation을 얼마나 전략적으로 운영하느냐가 기업 경쟁력의 핵심임을 알 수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제니님, 인재 성과 측면에서의 리로케이션 성공 사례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대표적으로 구글의 사례를 들 수 있습니다.
구글의 인사팀은 오랜 기간 글로벌 모빌리티 전략을 통해 직원의 해외 배치 및 지역 간 이동을 조직적으로 지원해 왔는데요. 구글은 직원과 가족이 새로운 환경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도록 문화 적응 프로그램, 배우자 직업 지원, 자녀 교육, 숙소 지원 등을 포함한 포괄적인 리로케이션 패키지를 운영합니다. 이러한 패키지는 직원이 새로운 근무지에서 안정적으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이사 비용, 임시주택, 짐 운송, 현지 생활 적응 등 실질적 지원을 포괄적으로 제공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또한 해외 배치를 준비하는 직원에게 현지 네트워킹 기회, 언어 문화 교육, 초기 적응 멘토링 등을 제공하여 직원이 새로운 환경에서도 빠르게 업무에 몰입하고 성과를 창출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와 같은 체계적인 글로벌 모빌리티 전략 덕분에 직원은 새로운 환경에서도 빠르게 업무 몰입과 경력 성장을 경험할 수 있으며, 기업은 해외 근무자의 이직률을 낮추고 핵심 인재를 내부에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직원이 다양한 글로벌 경험을 쌓는 동안 조직은 핵심 인재풀과 글로벌 운영 역량을 강화할 수 있어 인재의 성과 중심의 성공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리로케이션 성공 사례에는 애플의 사례를 들 수 있습니다. 애플은 Talent Mobility Relocation이라는 전담팀을 운영하고 있으며 이 팀은 HR, recruiting, business unit과 긴밀히 협업하여 직원의 국내외 배치, 프로젝트 이동, 그리고 다양한 경력 경험을 설계하고 지원합니다. 이 팀의 역할은 단순한 행정 지원에 그치지 않고 전략적 인재 배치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즉, 조직이 필요하는 핵심 인재를 적재적소에 배치함과 동시에 해당 인재의 장기적 성장과 성과 창출을 동시에 도모합니다. 특히 이 팀은 해외 배치를 준비하는 직원들에게는 현지 네트워킹 기회, 언어 및 문화교육, 초기 적응 멘토링 등의 지원을 제공하여 새로운 환경에서도 업무 몰입과 성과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와 같은 체계적 글로벌 모빌리티 전략 덕분에 직원들은 새로운 환경에서도 조기 안착하여 업무에 몰입하는 선순환을 경험할 수 있으며, 직원들이 다양한 글로벌 경험을 쌓는 동안 조직은 핵심 인재풀 강화와 글로벌 운영 역량 향상을 달성할 수 있어 애플의 Talent Mobility Relocation 프로그램은 인재 중심 성과 중심의 성공 사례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구글과 애플 사례 모두 최근 글로벌 기업들의 relocation은 직원이 현지에서 성과를 내고 성장하며 조직에 기여하도록 설계된 Worker-led, Experience Driven 방식으로 빠르게 전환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제니님, 오늘 이야기 정말 흥미로웠어요. relocation의 핵심은 직원을 적재적소에 배치하여 성과를 극대화하는 운영 시스템 측면과 인재 성과 중심 측면이 결합될 때 기업은 글로벌 인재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조직 경쟁력을 높일 수 있다는 점을 배울 수 있었어요.
앞으로 기업들이 relocation을 어떻게 혁신적으로 준비하고 관리할지 그 과정이 더욱 기대됩니다.
우리도 변화하는 글로벌 HR 트렌드를 계속 주목하며 기업과 인재 모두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솔루션을 만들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변화하는 HR 트렌드를 계속 주목하면서 우리도 더 나은 기업 문화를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죠.
그럼 저희는 다음 회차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안녕.
안녕!